추추 서방이 구독!
자, 여러분들 정답이에요. 박수. 야, 정답입니다.
야! 와!
야, 엄청나요.
오. 예, 야.
아, 틀렸습니다. 아, 정답은 배구.
개구!
아, 배구.
구자는 맞았네, 구자.
네.
<laughs> 아!
정답입니다. 야, 드디어.
오! 아.
사랑해.
자, 안녕하세요. 저는 K-팝을 사랑하는 대한민국 초등교사 추추서방님이고요. 오늘 정말 귀하디 귀한 분을 모시고 오늘 또 제가 좋아하는 블랙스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네, 하나, 둘, 셋, 짠!
짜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나훈아입니다. <laughs>
혹시 잘 모르니까 이 영상을 보는 K-팝 팬들에게 간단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예, 안녕하세요. 나훈아라 하면은 대한민국에서 톱 가수입니다. 또 무용도 하고 팔방미인으로 못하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잘 봐주세요.
네, 제가 알기로는 뭐 리포터도 하시고 텔레비전, 그 다음에 또 유튜브도 하시잖아요.
아, 리포트 했죠. 예. 유튜브도 하죠.
아, 네.
Sanggeun이TV 구독, 좋아요.
<laughs> 네.
<laughs>
혹시 우리 나훈아 선생님은 블랙스완에 대해서 혹시 들어보셨나요?
글쎄요, 처음인데 이거 사람 이름이에요?
아, 네, 아닙니다. K-팝 팀이에요.
케이팝.
네.
아, 케이팝 가수네.
네. 우리 또 나훈아 선생님도 K-팝 하고 계시잖아요.
블랙. 케이팝, 아, 그, 또로또도 케이팝이지.
네, 트로트, 실제로 트로트 음반을 내셨다고 들었는데요.
<laughs> 트로트도, 예. 그렇죠, 예.
간단하게 한 소절.
한 소절.
네.
흰머리 난다고 놀리지 마라.
후후!
산전수전 세월의 흔적이란다.
후후! 와!
A few moments later.
제가 작사, 작곡을 했습니다. 예.
작사, 작곡까지.
그렇죠.
야, 정말 엄청나게 다재다능하다.
예. 예, 예.
오늘은 또 블랙스완이 다재다능한 K-팝 걸그룹이거든요.
아, 걸그룹이에요?
네.
기대가 됩니다.
I love you.
자, 하나, 둘, 셋.
야.
오!
아니, 외국인 같은데.
<laughs> 맞습니다. 파투예요, 파투.
파투?
파투. 자, 우리 리더고 또 메인 래퍼, 랩.
랩.
아, 래퍼인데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것 없이 내 인생이 없다 라고 할 정도로 이 한국 음식을 좋아합니다. 첫 번째, 우리 파투가 좋아하는 한국 음식은 도대체 뭘까요? 객관식이에요. 자, 1번 김치, 2번 치킨, 3번 족발, 4번 라면.
치킨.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아, 치킨이 외국에도 인기가 있고, 외국 그 어떤 관광객들이 오시면 인기가 있고.
오, 네. 자, 여러분들 정답이에요. 박수. 야!
야!
자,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우리 한국 치킨 한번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자, 팬들이 파투를 부르는 별명이 있어요. 자, 이 별명 도대체 무엇일까요?
예, 궁금합니다.
1번 김파투, 2번 소주 언니.
김밥. 소주 언니, 아,
아, 소주를 잘 마신다고 하네요. 3번 화투, 4번 천하장사.
오, 천하장사.
파투가 또 힘도 세거든요. 자,
천하장사.
아, 천하장사. 아쉽습니다. 정답은 김파투예요. 김파투. 자, 뭐 제가 듣기로는 매일매일 4시간 이상 한국어 랩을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
아, 열정적이네요.
자, 하나, 둘, 셋.
이분, 아니, 이분도 외국,
<laughs> 맞아요. 미국. 자, MB입니다.
아, MB, MB.
이름이 MB. NB. 우리 MB가 팀에 나중에 합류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좀 서툴러요. 하지만 그녀는 이것을 계속 열심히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1번 길찾기, 2번 김치 먹기, 3번 한국말, 4번 방바닥에 앉기.
얼마 안 됐으니까 한국말.
정답입니다.
와!
야, 역시, 네, 우리 나훈아 선생님이 음악을 사랑하다 보니까 음악인의 마음을 또 아시는 것 같아요.
아, 역시, 그렇죠.
자, MB가 연인을 찾는 돌싱글즈라는 그 프로그램의 시즌4 OST를 불렀습니다.
알아요, 예, 알아요. 예.
노래를 불렀어요. 연인에게 다시 한번 사랑을 확인하는 고백송이에요. 자, 이 노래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고백송.
Don't Go Baby. Don't Go Baby.
예.
2번 One More Time. One More Time. 3번 Forever With You. Forever With You. 4번 I Love You.
With I love you. 나는 당신을 사랑한다도 아니고.
다시 Don't Go Baby, 가지 말아라.
1번. 뭐?
자, 아쉽습니다. 2번 정답은 One More Time입니다.
One more time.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만나죠.
한 번만 더 만나죠.
나, 네. <laughs> 너무 슬퍼하시는 거 아니에요? 자, 하나, 둘, 셋.
짠.
<laughs>
이분도 아니잖아.
자, 이분도 블랙스완의 멤버인데요. 가비. 우리나라에서 현재 K-팝에서 브라질 사람으로 K-팝 활동을 하는 유일한 사람이에요. 가비.
브라질, alright.
상당히. 가비는 팀에서 서브 보컬, 리드 댄서를 맡고 있는데요. 사실 가비는 요리를 잘 못해요. 요리.
아, 요리를 못한다.
자, 숙소에서 이것을 요리하다가 태워 먹은 적이 있어서 팀 내에서는 사실상 요리를 금지당했다고 합니다. 이 요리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자, 1번 부침개, 2번 팝콘, 3번 피자, 4번 감자튀김.
부침개.
아, 부침개. 여러분들 부침개라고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 한국에서 밀가루에다가 다양한 뭐 해산물, 채소 뭐 이런 거 넣어서 이렇게 한국식 피자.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코리아.
틀렸습니다. 정답은 팝콘이래요. 팝콘. 문제는 틀렸지만 자, 2번 문제는 맞힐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가비는 브라질에서 이 구기 종목의 시 대표 선수로 몇 개월 동안 활동했다고 합니다. 이 구기 종목은 무엇일까요? 객관식이에요. 1번 축구. 자, 브라질 사람이에요. 축구. 2번 배구. 3번 당구. 4번 피구. 자, 근데 좀 생각해 보세요.
알겠습니다.
네.
요것은 맞아. 피구.
틀렸습니다. 아, 정답은 배구.
배구.
아, 배구.
구자는 맞았네, 구자.
네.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자, 이 멤버는 인도. 와. 네, 이름이 스리아입니다. 스리아.
인도 분들이 참 상당히 미인이신데, 이것도 이분도 미인이시네.
그렇죠. 팀 내에서 메인 댄서, 리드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댄스,
춤을 정말 상당하게 잘 춥니다.
잘 추는구나.
네. 자, 이제 스리아에 대한 문제입니다. 스리아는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 원래 이름이 본명이 스리아 렌카예요. 스리아 렌카.
스리아 랭카.
스리아 렌카. 이게 너무 길어서 빨리빨리 막 말하다가 이것으로 불렀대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본명이 스리아 렌카. 렌카.
렌카.
1번 스. 자, 스. 2번 스렌. 3번 스리랑카.
스리랑카,
4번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스리아렌카, 스리랑카, 스리랑카.
정답입니다.
아!
야하! 드디어!
오!
스리아는 경기도 양주시에 위치한 서정대학교에서 케이스터디 이 과정 1기를 수료하였습니다. 이 서정대학교에서 스리아가 수료한 과정은 무엇일까요? 1번 한국사, 역사, 한국의 역사.
한국사 역사, 한국어,
2번 한국어. 3번 국악.
국악,
4번 트로트.
국악.
아, 국악. 틀렸습니다. 정답은 한국어였습니다.
아, 참, 한국어.
아, 네.
야, 한국어를.
언어를 먼저 배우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상당히 마음이 이쁘다.
예, 마음이 이쁘고 또 노력파네. 열심히 또 학교 다니시고.
네. 자,
좋아요와 구독.
바로 이 블랙스완의 최근 앨범인데요.
자, Roll Up이라는 앨범을 한 3개월 전에 냈고요. 이렇게 오늘 블랙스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우리 나훈아 선생님, 오늘 느낌 어땠나요? 블랙스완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솔직히 처음 접하는 우리 저 팀이신데 전부 외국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좀 특이합니다.
네. 네. 네.
근데 노래는 한 번도 안 들어봤지만 이분들의 팬이 될 것 같네요.
네.
아, 되게 궁금하네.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음에 만났을 때는 나훈아 선생님께 이 제가 앨범을 선물로 드리고 이 앨범 언박싱을 한번 찍어 볼 거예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 앨범을 한번 해체, 하나하나 해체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
알겠습니다. 아,
또 그 다음에 시간이 됐을 때는 우리 블랙스완의 음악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고, 예, 그렇죠. 궁금합니다. 한번 꼭 들어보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영상을 보시는 우리 K-팝 팬들, 블랙스완의 팬들에게 정말 짧게 한마디.
서로 사진으로 대면하지만은 <laughs> 아주 특이하네요.
네.
이분들의 성공과 이분들의 큰 발전을 기원합니다.
아, 오늘 감사합니다.
대박! 이야, 대박!
아, <laughs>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제가 너무 지금 놀래가지고 말을 더듬고 있어요.
와!
자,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할게요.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 아이고, 아, 두근두근.
<laughs> 제가 가비!
아, 두근두근. 짠! 아, 가비.
가비, 가비!
오, 가비, 가비, 가비.
아하.
요렇게 딱 나옵니다. 어우, USB. 짝.
자, 여러분.
<laughs> 꽝! 사라진 세월을 참을 수가 없었다.
아!